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방금 전공 두 과목이랑 교양 한 과목 이렇게 총 세 개를 시험치고 정신없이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정신도 없을 뿐더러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떨리네요. <laughs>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. 여러분들 생활 속에 많은 질문들을 가지고 계시죠? <laughs> 저도 그래요. 음, 그런데 세상, 생활 속에서 평범한 질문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 시간 저는 음, 생활 속에 던져진 질문들을 통해서 제가 경험한 작은 질문들, 제가 작은 기적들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이 그림을 보시면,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? 미운 오리새끼.
왕따.
맞아요, 왕따예요. <laughs> 네, 제 생각에, 네, 저도 그, 이 생각입니다. 네, 왕따. 제 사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왕따를 당한 경험이 있었어요. 어, 정말 많이 힘들었었어요. 음, 제가 왕따를 당하기 전에는 아, 자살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제가 막상 당해보니까요, 나를 포함해서 그 누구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왕따. 정말 누구 한 명이라도 죽지 않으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잔인한 게임인 것 같았어요. 그때 저한테 가장 절실했던 것은 나를 밀어, 나를 믿어주는 단 한 명의 친구였어요. 사실 우리는 믿어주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자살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. 그때 제가 던진 첫 번째 질문이 바로 누가 내 이, 이야기 좀 들어줬으면 하는 것이었어요. 왜 우리는 왕따를 당하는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까? 사실 그 아이들의 이야기만 들어주고 공감만 해줘도 엄청나게 힘을 될 텐데 말이죠. 그래서 전 결심했어요. 내가 만약 이 고통에서 벗어난다면 음, 나와 같은 고통을 당하는 아이들을 위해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해야겠다. 그래서 그 의미 있는 일이 바로 왕따의 친구가 되어주는 것이었어요. 무척 다행스럽게도 저는 부모님의 도움으로 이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. 근데 제가 왕따를 벗어나기만 했지, 어, 저는 여전히 낮아진 자존감과 트라우마로 가득한 상태였어요. 네, 그런 제가 누구를 위해 뭐 당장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니었어요. 그래서 또 고민했어요. 어떻게 하면 왕따를 당한 아이들의 이야기, 이야기를 들어주지?
네, 여러분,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여기 무인도인데요. 가고 싶으시죠? <laughs> 네, 여러분께서는 무인도를 가신다면 가장 무엇을 가지고 가고 싶으신가요? 가족, 헬기, 아, 헬기, 머리 좋네요. <laughs> 헬기, 가족, 뭐 남자친구, 뭐 여자친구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렇다면 십 대들이 가장 가지고 가고 싶은 건 무엇일까요?
게임기. 게임기.
게임기, 스마트폰, 네, 바로 망원경, 네, 망원경도 좋네요. 네, 바로 스마트폰인데요. 그 스마트폰은 그만큼 우리와 늘 가까이 있고 또 즉시 응답성이 있기 때문에 성질 급한 십 대에게는 더 이상 이보다 좋을 순 없어요. 음, 그런데 사실 학교 현장에서는요, 스마트폰은 언어폭력의, 언어폭력의 도구이기도 해요. 낮에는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고요, 밤에는 스마트폰으로 괴롭힘을 당하고요. 어떻게 보면 폭력의 시간을 이십사 시간 연장시켜준 건 스마트폰이기 때문이죠. 그런데 저는 그곳에 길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스마트폰엔 역기능도 있겠지만 순기능도 있기 때문이죠. 그런데 문제는 십 대들은 자신의 아픈 이야기들을 이렇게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하는 거예요. 저 또한 그랬었고요. 그래서 고민했었어요. 어떻게 하면 이 아이들의 가슴에 응어리진 이야기들을 끌어내지? 네, 바로 그래, 자신을 숨겨주는 거야. 네, 바로 익명성 보장이었어요. 음, 저는 개발 과정 내내 이렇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고 또 그 해답을 찾아가곤 했어요. 음, 익명성 보장을 하니까요, 정말 제 예상에 적중했어요. 익명성 보장을 하니 많은 아이들이 자신 마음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을 올리기 시작했어요. 남학생한테 발길질을 당해서 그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증에 걸린 여학생 이야기. 또 이제 점심을 같이 먹을 친구가 없어서 이제 빵을 이렇게 집에서 비닐에 싸왔는데 그 화장실 가서 먹으려고 이렇게 열었는데 그 개미가 우글우글 있었대요. 그래서 점심을 굶어했던 여학생 이야기. 또 가정폭력에 시달려서 마지막으로 자살하고 보험금이라도 타서 자신을 폭행한 아버지께 보험금이라도 주고 가겠다고 자살한 보험금 얼마 받느냐는 아이 이야기까지. 정말 이때까지 그 누구한테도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올라왔어요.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위로와 공감, 그리고 응원이 이어졌습니다.
그러던 어느 날 나를 기억하느냐라는 말로 시작하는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. 위로에 너무 감사하다고, 이제 죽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겠다고 말이죠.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올라온 글이 있는데요. 음, 자신은 세상을 너무 비관적으로 봤대요. 세상을 믿지 못했고요. 근데 홀딩파이브를 통해서 힘을 얻었다며 열심히 살아가겠다는 이야기를 해왔어요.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자살로 보험금을 받으려 했던 그 아이였습니다. 아, 아유. 어, 감사합니다. 내 이야기를 내 편에서 들어주고, 음, 힘내, 그리고 견뎌줘서 고마워 라면 어쩌면 너무나 짧고 너무나 평범한 이 말 한마디가 그 작은 소통을 이뤄낸 기적입니다. 저는 한 명의 생명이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홀딩파이브를 통해서 한 명의 생명이라도 살릴 수만 있다면 어, 세상을 구한 것이 아니겠냐는 이 마음으로 만들었고, 홀딩파이브는 벌써 세상을 여러 번 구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제, 저의 두 번째 질문은요. 왜 우리는 죽은 위인들의 이름과 업적만 달달 외우지 하는 것이었어요. 여러분들도 그러셨겠지만 이게 십 대들 많잖아요. 근데 그러셨겠지만 저도 시험을 치기 위해 위인들의 이름과 업적을 달달 외웠어요. 근데 외우다가 생각하니까 어, 지금 이 시대에 훌륭하신 분들이 다음 세대 아이들한테 위인이 되실 분들인데 왜 이분들과 동시대에 살아가면서 소통을 하지 못할까? 라는 그런 안타까웠어요. 제가 얼마 전에 모 방송사에서 방영한 영재 발굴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어요. 괴짜 발명한 윤정민이라는 학생인데요. 그 친구는 음, 아이디어가 너무 많아서 그 친구들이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해서 늘 외톨이가 되었대요. 음, 친구가 없으니까 자기가 말하고 또 자기가 대답하고, 그러니까 심지어 마트에 가서 두부 보고 두부야 나와봐 해치지 않을게 라며 두부하고도 대화를 했어요. 근데 그 친구 당연히 학교 가기 싫었겠죠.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서 만나신 세계적인 로봇 박사님이신 데니스 홍 박사님께서 그 아이를 직접 만나주셨어요. 그때 그 아이 표정 한번 보실까요? <laughs> 아, 대단하죠. <laughs> <laughs> 이 아이는 자신의 우상이었던 박사님을 만난 것뿐만 아니라 친구까지 되었어요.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. 저는 이 친구 앞길 안 봐도 알 것 같아요. 자존감 엄청 높아졌을 거고요. 외로움 따윈 전혀 이제 문제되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이 운명적인 만남이 이 아이의 미래를 엄청나게 바꿀 수 있는 위대한 만남이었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. 저는 이와 같이 홀딩파이브를 통해서 살아있는 역사와 소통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수능 백 일 앞두고 친구들과 동영상 찍고 또 초대 동영상 만들어서 여러분이 들으시면 아실 만한 백여 분께 메일과 소포를 보내드렸어요. 사실 수능에 전념할 시간인데 정신 나간 일이었죠. 그걸 아셨는지 돌아온 메아리가 거의 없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앞으로도 이 일을 계속 진행할 생각이에요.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음, 우리 주변에는 음, 우리에게 끊임없이 왜? 라는 의문과 질문을 던진 이야기가 참 많아요. 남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넘기는 일, 또 무관심하게 넘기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왜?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는 게 어떨까요? 그러다 보면 생활 속에서 이제 불합리한 일이나 또 꼭 개선되어야 될 일, 그리고 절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어려운 문제도 음, 해답이, 어쩌면 그 해답이 찾을 수 있을지 몰라요. 지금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여기 사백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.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건 뭘까요? 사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바로 해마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십 대들의 숫자입니다. 하루에 한 명꼴이니까 오늘도 어디에선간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을 거예요. 저는 홀딩파이브란 도, 소통 도구를 통해서 그동안 왕따와 또 학교폭력의 도구로 취급된 스마트폰에서 우리 청소년들이 위기를 넘어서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멋진 세상을 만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